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이재명 후보는 이제 명이 다 했습니다. 아마 그저께 TV 토론 보시면서 아셨을 겁니다. 거기 나온 후보 중에서 가장 차분하고 논리적이고 품위 있게 그렇게 토론을 한 분 누굽니까? 김문수 후보죠? 그래서 제가 처음에 결론부터 말씀드린 겁니다. 이재명 후보는 이제 명이 다 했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정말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생각납니다. 대장선을 타고 지금 김문수 후보가 앞으로 뚜벅뚜벅 전진하고 있는데 우리 모두 똘똘 뭉쳐서 힘을 모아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 반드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동의하시죠?